자, 반갑습니다. 주식멘토 정선생입니다. 자, 오늘 카카오 주가 전망 살펴볼 건데요. 카카오 오늘 지금 보시면은 7%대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어제 전날 보시면은 굉장히 큰 폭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거래량 거래대금 보시면은 꽤 많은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서 이 거래량이 많이 터졌는데, 자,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또 앞으로 카카오 그룹주 주가 전망은 어떻게 되는지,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자세하게 말씀을 좀 드려볼 테니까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될 거고요. 집중하셔서 끝까지 시청하시고 마지막에 제가 또 선물도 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 그룹주 주가 상승 나중에 또 크게 나오면서, 자, 우리 주주님들, 친구분들 그리고 지인분들 함께 부자 되실 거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마지막에 제가 드리는 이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카카오 그동안 많은 하락이 나오고 있었죠. 많은 하락 가운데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죠. 자, 그 가운데서 이제 하락하는 주가를 지금 상승으로 지금 돌려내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줬고요. 지금 보시면 수급이 굉장히 많이 붙어줬어요. 자, 그래서 추세를 완전히 좀 돌파해주고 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음봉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력이 매집이 어느 정도 다 맞췄다. 세력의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나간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주봉상 보시면은 이렇게 추세를 좀 그어볼 수 있는데, 자, 이 구간이 지금 굉장히 많은 물량들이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은 완전히 상승 추세로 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줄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구간에서 지금 거래량 거래대금 보세요. 자, 많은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윗구간으로 상승 추세를 돌려놨어요. 상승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자, 이 말은 뭐예요? 이제는 더 이상 하락하지 않겠다. 이 구간이 이제 바닥이다라는 거예요. 바닥. 이 바닥을 잡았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어느 정도 매집을 했다. 어느 정도 이 하락하면서 매집을 또 했었을 거고요. 본격적으로는 이 구간에서 많은 매집의 물량들이 들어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이 구간 여기를 이제 어떻게 돌파해 주는지 봐야 되는데, 지금 거래량이 이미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 상승 돌파하고 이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가는 그런 움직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카카오 그룹주 중에서 이 카카오 게임즈 빼고는 카카오뱅크라든지 또 카카오 이제 페이라든지 모두 이제 상승 방향으로 돌아섰습니다. 돌아섰고 이 구간에서 이제 거래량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어요. 거래량 거래대금이 이 구간에서 많이 들어왔고 이미 세력들이 카카오 주식을 이미 매집에 들어갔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구간이 지금 하락은 이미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이 카카오페이라든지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고요. 자, 카카오뱅크도 이 구간에서 이제 하락이 완전히 멈췄죠. 그리고 저점을 높여가면서 지금 이 구간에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횡보해주는 이 박스권 장세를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하락은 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전고점을 지금 돌파해주는 그런 시도가 나왔어요. 돌파해주면서 거래량도 살짝 들어왔습니다. 이거 방향이 이제 상승 방향이다. 여러분들 주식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방향성입니다. 방향성. 이 방향성을 알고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신다면은 물리더라도 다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계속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에서, 하락하는 구간에서 물타기를 하시거나 매집을 하시거나 이 세력들과 같이 매집한다고 해서 이런 자리에 무조건 들어가시면 큰일 나는 겁니다. 이렇게 하락하는 주가를 상승 추세로 돌려놔야 돼요. 돌려놓고서 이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지금 첫 자리입니다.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카카오 그룹주는 앞으로 주가 상승이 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그러면 어디까지 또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느냐. 자, 이 부분이 굉장히 또 궁금하실 것 같은데, 자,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 뭐 누구도 모릅니다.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제 기술적 반등이라는 게 있어요. 기술적으로 보시면은 이 구간을 이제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나게 되면은 적어도 이 중간 가격까지는 한번 와주려고 하는 그런 이 기술적 반등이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이제 추가 매수하시거나 신규로 매수하셔서 수익을 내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자, 여기 이 구간, 그러니까 이 고점이 뭐예요? 17만 3천 원이죠. 그리고 이 저가 보시면은 32,550원. 이 중간 가격이 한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자, 이 가격까지는 한번 와줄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물론 단기간에 이렇게 올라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좀 걸리겠죠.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방향성, 이 거래량, 이 거래대금 믿고 가는 거예요. 이 거래량 거래대금은 누구 거예요? 세력 거예요. 세력 거. 세력이 이렇게 들어와서 저점을 자꾸 높여가면서 상승을 해준다? 그럼 이 방향성은 상승 방향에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를 하시던 수익을 낼 수는 있어요. 근데 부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공략을 하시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이 카카오 그룹주 제가 여러분들께 공략을 해서 이 단기간에 또 수익을 많이 낼수록 우리가 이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들 빠르게 손실이 복구되실 거고, 또 자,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안정을 찾으시려면 이 기회비용을 빨리 살리셔야 돼요. 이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우리가 뭐 100년 만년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여러분들 우리가 이 여유는 가질 필요가 있죠. 여유는 있어야 돼요. 너무 조급하면 여러분들 손실이 나기 쉬워서 그래요. 자, 그렇지만 우리가 너무 여유롭게만 우리가 주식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비용도 살리면서 최대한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주주님들께 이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저와 함께 하실 분들, 자, 위에 제 번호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010-8674-8706번. 자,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카카오 할 때 카카오라고 딱 문자 하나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카카오 모든 그룹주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매수 타점 관련해서 또 매도 타점 관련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답장을 드릴 거예요. 답장, 문자로 답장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카카오 이 종목에 대한 그룹주 대응을 어떻게 해드릴지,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답장을 드릴 거니까 문자로 꼭 카카오라고 문자 남겨놓으시고, 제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셔서 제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해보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이 종목 계속 끌고 가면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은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이 신규로 또 진입하시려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떻게 공략을 해 나가야 되는지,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텔레그램 방에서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이 카카오라고 문자 위 번호로 남겨놓으시면 제가 카카오 그룹주 모두 여러분들께 공략할 수 있는 이제 방법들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문자 남겨놓으시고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하도록 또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이 문자로 답장을 드릴 거니까 지금 바로 문자 남겨놓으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 카카오 종목 같은 경우에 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 카카오 종목이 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느냐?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 때문에 그렇죠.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이 카카오가 많은 이제 매출과 이 실적, 그런 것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시장 상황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카카오는 무엇보다 지주사잖아요. 이 지주사 같은 경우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우리나라 종목은 대부분이 지금 저평가되어 있어요. 이 저평가되어 있는 중에 종목 중에 하나가 이 카카오란 말이죠. 이 카카오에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가고 있고, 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또 카카오뱅크라든지 카카오페이라든지, 자, 이 부분에 있어서 또 지역화폐 관련주로 또 정책주로 엮여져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정책주와 또 엮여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큰 폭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굉장히 큰 거래량 거래대금 터치면서 엄청난 세력이 지금 들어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오는 종목들은 강력한 이런 세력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일반 세력들이 이렇게 갭을 띄워서 큰 폭으로 상승을 잘 시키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구간에 굉장히 힘이 센 이런 종목, 이런 세력이 들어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지금 이 재무 차트만 보시더라도 지금 굉장히 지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많이 주가가 눌러놨어요. 자, 그동안 주가를 많이 눌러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공매도가 많이 들어왔었죠. 자, 그러면서 주가를 많이 눌러놨는데, 지금 공매도를 보시면은 많이 공매도가 좀 들어와 있죠. 카카오페이도 그렇고 공매도가 많이 들어와 있는데, 지금 이 구간에서 이렇게 공매도로 누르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거래량이 많이 지금 터치면서 주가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굉장히 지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 자, 카카오페이 영업이익도 지금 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매출액도 늘어가고 있습니다. 자본총계도 지금 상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다만 이제 부채 비율이 좀 많죠. 부채 비율이 좀 있고 유보율도 어느 정도 적당하게 좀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유보율이 굉장히 높네요. 2680포인트, 2684%. 지금 유보율이 이렇게 높다라는 것은 지금 회사에 지금 물량을 이제 많이 갖고 있다. 이제 현금의 자본, 이제 현금 잉여금이 좀 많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좀 어떻게 투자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건지, 지금 많은 유보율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 부채 비율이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문제되지 않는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매출액 그리고 자본 총계 늘어나고 있고, 이 상황 바닥 찍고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제 바닥을 봤기 때문에 카카오뱅크도 그렇고요. 지금 유보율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 부채 비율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영업이익, 매출액, 자본총계 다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보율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부채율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영업이익도 굉장히 잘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매출액, 자본총계 굉장히 지금 주가 하락이 나오면서도 꾸준하게 이렇게 늘어가고 있다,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폭 상승이 나와줄 수 있어요. 그래서 아직 이 구간에서 이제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났는지 이 물량 테스트 한번 하게 되는 거고, 지금 구간에서 물량을 또 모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상승 방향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공략을 하실 때는 이 눌림목에서 공략을 하신다면 주가 상승 크게 나오면서 수익 크게 낼 수 있으니까, 자, 이 종목에서 혹시 올해 물량을 가지고 계신다면 이 추가 매수 타점 잡으셔서 추가하신다면 여러분들 충분하게 수익을 크게 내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거래량 거래대금 보시면은 엄청난 세력이 들어왔어요. 자, 그래서 지금 공략을 잘 해 나가셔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요. 저와 함께 하시면 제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모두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 장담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여러분들 위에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그냥 수익 받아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 뭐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고요. 모두 무료입니다. 무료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하게 요청만 해주시면 돼요. 요청만 해주시면 되고, 대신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 꼭 입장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상승하는 종목들, 이 모든 종목에 대한 정보들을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고, 이 텔레그램 방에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관해서 여러분들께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텔레그램 방 참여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물론 제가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니까 꼭 위에 번호로 문자, 카카오라고 문자 남겨놓으시기 바라겠고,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상승 재료가 되고 이 모멘텀이 될 만한 이슈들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희 모든 노하우를 공유해드리고 있고 많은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위에 번호로 지금 바로 카카오라고 문자 남겨놓으시고, 저희 이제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려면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겠고, 이 카카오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이 카카오에 대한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도 공유해드리니까 함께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거 눌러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제가 드리는 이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 더 중요한 내용이 남아 있어요. 제대로 수익 낼 수 있는 이 기본적인 원리들을 잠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주식을 많이 해보신 분들이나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이 수익이 나지 않는다면 꼭 보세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성공적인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 주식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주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고 성공적인 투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먼저 주식 투자의 이 수익의 원리와 메커니즘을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주식 투자에 대해 잘못 알고 접근하신 부분들이 의외로 많기 때문이죠. 자, 그러니 아무리 노력을 해도 제대로 된 수익이 나지 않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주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자, 이제부터 이 물음에 대한 해답을 하나하나씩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영상을 끄시면 정말 큰 손해입니다. 제가 이렇게 강조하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후반에 여러분들을 위한 이 특별한 혜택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선물 한 분 한 분 모두 다 받아가셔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근본적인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수익 내려고 하시는 거 아닌가요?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제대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제 영상을 보실 이유가 없겠죠. 자, 그러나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이라면 아마도 이제부터는 더 이상 잃지 않고 이 수익을 제대로 내고 싶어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주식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 원리가 무엇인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제대로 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죠. 자, 먼저 차트에는 모든 정보가 녹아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에 이 호재 이슈와 악재 이슈가 있다면 변동성이 커질 겁니다. 자, 왜냐하면 이 호재와 악재 이슈에 따라서 사람들이 사고 싶어 하거나 팔고 싶어 하는 그런 심리가 반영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결국 모든 호재와 악재 이슈는 차트에 반영이 되면서 현재의 주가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호재와 이 악재 이슈의 수급의 변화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종목은 누가 쳐다보지도 않을 것이고 소외되거나 시장에서 퇴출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왜냐하면 누군가가 주식을 사줘야 주가가 올라가게 되고 누군가 팔아야 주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뭐 당연한 이야기를 하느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대부분의 많은 투자자들은 이러한 사실조차 모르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주가 상승에 있어서 그리고 메커니즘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다라는 것을 아셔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세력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을까? 그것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거래량 지표에 힌트가 있다라는 거죠. 세력들은 모든 것을 속여도 이 거래량만큼은 속일 수 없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자, 물론 주가의 흐름을 파악하는 이 차트 분석, 자, 그리고 이슈나 재료, 모멘텀 분석도 필수적으로 필요하겠죠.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주식은 이 거래량에 힌트가 있고 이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핵심이다라는 겁니다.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 많은 상승이 나와줬죠. 이 외에도 상승이 나온 종목들이 많지만 최근에 영상을 올려드리고 수익을 낸 종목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시지는 않았지만 그 전에 제가 2월 4일 날 저희 텔레그램 방에 대응 자료를 올려드렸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진입해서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자, 그리고 2월 12일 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추가 매수 타점도 잡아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날 눌림에 진입해서 계속된 상승이 나오면서 주가를 크게 끌어올렸죠. 자, 그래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이처럼 여기에 모든 것을 다 담을 수는 없지만 계속 수익을 길게 가는 종목도 있고 단기간에 수익을 확정하는 종목도 있죠. 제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수익을 내고 계시고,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계좌 인증도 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제대로 된 주식의 수익 원리와 메커니즘을 알고 접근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을 알고 접근하는 것과 모르고 접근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것은 마치 물고기를 직접 잡아주는 부모와 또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부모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절대 혼자서 하지 마시고요. 위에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010-8674-8706번. 자, 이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에 입장해 보실 수 있도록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링크를 타고 클릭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저희 텔레그램 방에 참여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간편하게 텔레그램 방에 입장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이 전쟁터와 같은 주식시장에서 저 뒤에 숨어서 우리 돈을 빨아먹는 이 거대 금융 세력과 싸워서 승리를 하고요. 경제적 자유를 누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준비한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수익나는 급등 히든 종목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상반기에 크게 상승해 줄 수 있는 급등 히든 종목입니다. 최소 45%에서 60% 이상 급등해 줄 수 있고요. 중장기적으로는 길게 300%도 상승이 가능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의 타점 공략 방법과 분석 자료들을 함께 보내드릴 건데요. 자, 2분기 무조건 대박 수익 날 수 있는 후속 주도주입니다. 자, 지금 바로 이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요. 위에 제 번호가 있습니다. 자, 010-8674-8706번. 자, 이 번호로 급등 히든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10분만 한정해서 먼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날 또 10분씩 해서 매일매일 선착순으로 제가 구독자 확인하고 이 답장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셔가지고 그때그때 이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를 공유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한 분 한 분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